앞으로 서울시장 선거가 있기 때문에 서울 그, 그 외에 이제 서울시와 관련된 뭔가 선거를 할 때 이 시내버스 관련된 거는 분명히 조금 정책적으로 조금 이야기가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서.
근데 근본적인 이제 제기들을 하실 필요도 있다고 보는 거고, 우선은 저는 이제 이번 파업을 보면서 느꼈던 거는 어쨌든 되게 추운 날이잖아요, 요즘.
음. 네. 그쵸.
이 추운 날, 어, 소위 말해서 버스로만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쵸.
지하철을 안 타고.
예.
그리고 지하철이 첨첨히 뭐 서울이 다 있는 것도 아니고, 특히 우리 서대문 을 지역 같은 경우는 그렇게 지하철이 없다고 해도 사람들이 잘 안 믿으시는데, 예.
있는 게 아니죠. 예. 지하철이 없죠.
그냥 딱 그 경계에 있는 육 호선은 사실상 어, 여기 지나가지 않아요.
저 은평구예요. 예. 네.
증산 그 다리를 지나가야지 우리가 탈 수 있는 거고, 경의중앙선도 경계에 있는 거고,
그치. 그쵸. 그거 마포죠, 사실은요. 길 건너기 때문에.
아니, 아니, 그, 그건 경계예요.
아니구나.
딱 경계.
아, 경계구나. 그냥 경계.
예. 그리고 홍제역도 서대문 을로 봤을 때 홍제역도 이제 그런 상황이고, 음, 갑이라고 해서 뭐 그렇게 또 나은 건 아니에요.
그치. 경계구. 그거
갑도 다 이 호선이 경계에 있어요.
신촌 이대역.
다 경계예요. 마포와 경계.
그러네. 예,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하철을 그럼 타고 가기 위해서 우리는 마을버스를 타고 가야 하는데, 다행히 마을버스가 이제 파업을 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마을버스의 수송력이 굉장히 높아졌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니, 어저께 증산역에 내려가지고 마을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낮에 한 네 시였는데 줄이 서 있어요.
꽉 찼어요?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아니, 저녁 퇴근 시간엔 제법 줄이 서 있긴 해요.
<laughs> 원래 그렇죠. 예.
근데 보면서 사람들이 어, 이거 이 줄 뭐지? 근데 아, 오늘 버스, 버스 파업이구나 뭐 이렇게 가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솔직히 그거 타고 우리 집 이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일반 버스하고 그 사실 겹치는 게 많이 적기 때문에 버스의 대체 수단이라고 할 만한 느낌은 아닌데,
예, 예, 예. 거의 없죠. 예, 증산역에서 타는 말버스는 그렇지.
근데 다른 때보다 두세 배는 더 타신 것 같더라고요.
오.
보통은 좀 찰 때까지 정차를 하다 가거든요.
예.
정차 없이 바로 가야 돼.
어.
근데 그 정도로 지금 마을버스의 수송 이제 여기 이제 필요했던 시기인데, 오늘 수요일은 보니까 지금 버스가 몇 대는 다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 서부 지역은 칠육일이, 칠칠삼팔, 칠이일 뭐 이렇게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고 현대교통대지는 서부운수는 뭐 육 퍼센트인가 지금 운행한다길래 뭐 그럼 이 업체는 이제 뭐 노조 파업에 동의 안 한 건가?
풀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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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참 안 한 건가? 이렇게 봤는데 회사에 그냥 한두 선, 노선? 뭐 이렇게 운행을 하나 봐요.
아.
아무튼 이제 그런 게 있어서 조금이나마 이제 돌아다니는 버스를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쟁점이 뭔가요?
아니, 전 쟁점 들어가기 전에 우선 이 현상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알림 작업들을 왜 너무 이렇게 더뎌요.
예.
어? 두 가지 말하고 싶은데 우선 서대문구청의 대응.
어, 안전 안내 문자가 딱 두 통 왔네요, 어제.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수송 계획에 대해서 공유를 했다고 하는데 제가 어제 화요일 날 서대문구에 없었어요.
응. 응, 응.
이제 타 지역에, 또 이제 제 고향 쪽에 있었거든요. 그러고 올라왔더니 이제 시내버스 파업이 됐고 이렇게 됐는데, 이게 안전 안내 문자라고 하는 거는 지역에 있어야지 이 안테나를 타고 이렇게 전파가 되잖아요.
그 지역에 있어야지만 받을 수 있죠. 그쵸.
그럼 이 지역에 하루 출장 갔다고 오는 사람은 이 상황에 대해서 안내를 못 받잖아요.
못 받지. 그쵸.
이게 말이 돼요? <laughs>
그냥 약간 좀 문자로 보내줬어야 되는 건데, 아,
그러니까 안전한 문자는 당연히 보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 다음에 서대문 구청장이 신년 인사에 보낼 정도의 정성만 쏟아도 돼요.
그쵸. 그쵸, 사실.
예.
예.
전 국민한테 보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저는 너무 많은 그 문자를 받고 있는데 그 구청장에게.
그쵸.
아니 그 정도 노력만 해도 주민들이 대부분은 다 받겠죠. 근데 안전 문자로만 하면은 저처럼 잠깐 밖에 있다가 오면 못 받는다니까요.
약간 우리, 우리 안전, 특히, 아니, 그것도 그, 뭐야, 밖에 있다가 오는 것도 문제인 건데, 안전 안내 문자가, 어, 좀 적습니다, 보면은, 서대문구가.
그렇죠.
다른 동네에 비해서.
그리고 서대문 구청 홈페이지도 들어가면은 이제 이게 그 바뀌는 안내가 바뀌는 게 있잖아요.
아. 네.
적어도 이럴 때는 좀 팝업창으로 좀 띄워놓는다거나 우선 알림으로 될 수 있게 해야죠.
그러니까.
지금 서대문 구청 신년 인사 혹은 신년 인사의 안내가 이 지금 사안보다 더 중요하냐 이거예요.
그, <laughs> 보면은 일을 왜 저렇게 하는지 모르-, 그때 작년에 눈 왔을 때도 우리가 한참 욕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일의 경중도 따지지 못할 정도인가?
일을 왜 저렇게 못하는지.
예, 라는 생각이 들고, 아니 지금 구에서 셔틀버스 운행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수송버스들 하면서.
네, 맞아요.
근데 그것도 보니까 차고지가 없어서인지 몰라도 북가좌 사거리에 오늘 버스 두 대인가 세 대인가가 연이어 서 있더라고요.
어.
근데 이게 운행하기 위해서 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를 기점으로 뭐 하기 위해서 있는 것 같아요.
블로그에 띡 하나 올려놓고 블로그 링크 하나 걸어주면은 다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어, 좀 약간 그래요. 지금 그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 좀 뒤져보면, 에스엔에스 뒤져보면은, 아이고, 에스엔에스를 뒤져보면, 네. 오세훈 시장이 방문했다, 서대문구에. 버스 안전을 위해서 어쩌고저쩌고 하다.
예, 서대문구청 지금 페이스북 말씀하신 거죠?
이건, 아니, 이성헌 구청장.
아.
개인 구청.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제 그 성동구청장 관련해서 성동구청은 지금 어떻게 안내했는지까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네.
그런 게 이제 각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소위 말하는 세심한 활동에 대한 게 있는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오늘 저는 서울시 안내 문자, 그것도 안전재난 문자, 그 부분도 좀 문제라고 봐요.
네. 왜 뭐라고 했길래요?
빙판길.
아, 아.
지금 이제 길이 얼어가지고 빙판길 미끄러움이 염려되니 대중교통이나 이런 걸 이용하라고 돼 있어요.
버스 파업이 되시면 대중교통 어떻게? 아, 내가 갑자기 욕 나왔다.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음.
야, 버스 파업 중인데 대중교통 이용하라는 문자는 좀 그렇다.
그러니까 대중교통을 이용하라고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아니 대중교통이 좀 활발히 다녀야지 대중교통을 좀 타고 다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서울시도 그렇고 서대문구도 그렇고 세심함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근데 전 이런 부분에 대해서부터 먼저 좀 짚고 넘어가야 된다. 그리고 서울 버스 파업 같은 경우는 마을버스도 그렇지만은 계속적으로 상존한 지금 위험 상태로 있었던 거잖아요.
네. 이 문제는, 그쵸. 예.
그러면은 그럼 좀 더 적극적인 그 서울시의 대처, 대응이 있어야 되지 않나.
준공영제라고 하는 대응에 대해서는 뭐 제가 볼 때는 별로 대응하고 싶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서울시가 음, 저는 보통 어떤 사업을 안 하고 그 돈으로 뭘 할 수 있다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예. 한강버스.
한강버스
<laughs>
천오백억
아, 예.
사고만 드립다 나는.
예. 지금 운행을 잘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 더 이상, 더 이상 홍보에, 홍보에 나오지도 않는.
겨울 추우니까 또 안 할 거예요. 지금 한강은 또 얼었으니까. 뭐 이 정도는 쇄빙선이 필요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런 총체적인 문제에서 서울시도 좀 고민해봐야 될 부분이고, 뭐 서대문구에 대한 이야기는 지금까지 했으니까 그렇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특히 이제 이번 버스, 아니 버스래. <laughs> 계속 버스, 버스 관련돼서, 음, 저는 언론도 좀 이 쟁점에 대해서 많이 좀 알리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버스, 쟁점, 뭐 원인, 약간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알렸으면 좋겠는데, 그냥 버스 파업합니다. 뭐 시민들의 불편이 예상됩니다. 이 정도를 몇 년째, 그러니까 특히 하-, 서울버스 파업과 관련해서는 그 이상에서 한 치도 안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보를 알려주는 건 고마운데, 이제 소위 말하는 쟁점을 알려줘야지 시민들이 판단해서 아, 이거는 버스 노조가 잘못했다, 혹은 서울시가 잘못했다, 뭐 이 판단하면서 주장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치. 어. 그게 왜 몇 년에, 왜 몇, 어. 어, 왜 몇 년에 한 번씩 우리는 늘 이렇게 버스 파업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봐야 되나? 이거에 대해서 좀 뭔가 해법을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대부분의 언론사들은 버스 파업한다. 그냥 뭐, 뭐, 시민들의 불편이 <laughs> 예상된다. 어.
그 이제 아까 요거는 저 이제 그 다른 얘기로 넘어가긴 갈 건데 잠깐 얘기 드리면, 아까 성동구청장 같은 경우는 본인 에스엔에스에 파업에 따른 교통 대책 상황을 보고드린다 해갖고 쭉 이제 안내를 하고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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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적어도 좀 이런 노력 정도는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이성헌 청장은, 네. 오세훈 시장과 함께 뭘 했습니다. <laughs> 참, 이게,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모를까?
그러니까 지금 서대문 구청 홈페이지 그 에스엔에스에 여기에는 지금 이제 나와는 있어요.
네. 예, 예, 예.
음. 근데 여기에 있는 것도 구청장 본인 개인 에스엔에스에도 하면서 좀 알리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게 말입니다.
적극적으로. 이럴, 다를 때는 막 개인 그거 엄청 또 뿌리시면서.
그러니까 깨, 그 뿌리는 이게, 이렇게 맥락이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정원오 청장 같은 경우, 정원오 청장 <laugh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이런 상황이고 이런 이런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성동군 대처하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이성헌 청장은 뭐가 나오냐면은 오늘 오세훈 서울시장이 서대문구에 방문하셨습니다 를 올렸어요. 이게 대응하는 방식이나 뭔가 홍보하는 내용이 후적 현장에서 점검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야 그냥. 오세훈 시장 왔대. 그래 같이 찍었대 사진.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칠육일이나 칠칠삼팔, 칠이일이 다니잖아요.
예, 예,
거의 대부분 다 우리 종점에서 가는 거기 때문에 특히 칠육일이 같은 경우는 어, 홍대 입구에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칠칠삼팔 같은 경우는 홍제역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버스고, 또 다른 버스도 있겠죠.
예, 예, 네.
칠일 같은 경우도 지금 북가좌 이동에서 건대 입구까지 가는 버스일 건데, 적어도 우리 지역 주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이런 버스가 운행하면은 또 운행한다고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응. <laughs> 그러니까.
아니 여기에 촉각을 가-, 곤두세우고 지금 있어야 될 게 교통관리과나 뭐 이런 데, 교통 뭐 행정과나 뭐 이런 데 역할이잖아요. 그럼 해야죠.
하여간 뭔가 지금 대응하는 방식이 좀 아, 속된 말로 짜치다 <laughs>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왜, 왜 예를 들면 성동구가 주민들이 만족도가 구십 퍼센트가 넘는데 서대문구는 팔십 퍼센트 인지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대의 인지에 대해서 요런 디테일함의 문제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자 이제 뭐 그 현, 현 상황에 대한 이야기는 하고 뭔가 좀, 어, 원인이나 쟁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우리는 합시다. 딴 데는 안, 안 하니까 우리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임금의 문제인 거죠.
기본적으로 파업하게 된 이유는 이제 통상임금에 상여금이 이제 포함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리고 이제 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의 근무 시간을 어떻게 책정할 것인가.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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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근무 시간을, 그러니까 이제 통상임금을 하는 근무 시간을 몇 시간으로 기준점을 잡을 것인가.
그렇죠.
그러니까 상여금이 통상임금에 들어갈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통상임금의 범위와 그다음에 그 통상임금을 구성하는, 어, 근무 시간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 요게 지금 안 맞아가지고 파업
네. 사측은 상여금을 통상임금에 포함시키자.
포함시키자,
노조 측은 빼자.
빼자.
그리고 이제 사측의 지금 근무 시간에 관련된 거는 주 사십 시간에 주휴 팔 시간을 포함해서 월 이백구 시간으로 잡자.
월 이백아홉 시간을, 이 보통의 월급을 정할 때 월 이백구 시간 정하는 게 이거가 이제 기본적인 거고, 노조는
네. 월 이십이 일 하루 여덟 시간 근무를 반영해서 월 백칠십육 시간으로 잡아서 통상임금제를 기준점을 잡자.
하자. 뭔, 뭔 차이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건 둘 다 차이가 안 나. 오히려 이제 우리 머릿속에 좀 익숙한 건 이백아홉 시간이 오히려 익숙하죠. 왜냐면 주휴시간 포함이니까 보통.
네네.
최저임금을 그렇게 정하니까.
이제 추가 근무 수당에 대해서 그 수당을 이제 통상임금에서 빼고 뭐 이렇게 하자는 이제 예, 의미여서 이제 통상임금은 통상임금대로 두되 그 외 금액들을 더 늘리자는 얘기겠죠.
예. 음, 아, 그런 뜻이구나. 그런 느낌이네요.
네. 그래서 서울시 안으로는 어, 서울시는 지금 그 임금 인상안을 십 점 삼이라고 하는데, 아, 저 사측은.
예. 회사, 회사들, 회사. 예.
근데 이제 노조 측은 지금 상태면은 요 조정만 하면은 개편 없이 삼 퍼센트 인상안으로 우리는 어, 타결을 보겠다.
음. 받겠다.
지금 이런 이제 주장인 거죠.
라, 라고 하는데, 이제 말은 삼 퍼센트인데 서울시 관계자에 따르면 말은 삼 퍼센트지만은 노조 측 말대로 하면은 일 년에 천팔백억이 더 들어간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어쨌든 이런저런 주장을 다 종합해 보면은 노조는 사측이든 하면은 결국 천팔백억 정도, 지금도 한 육천억 정도가 이 버스 준공영제 이름으로 버스 회사에서 약간 그 마이너스 된 부분들, 아, 그 부분들을 지금 지원해주고 있는데,
보조를 받죠. 마이너스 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과연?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그건 뭐, 뭐 배당도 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천팔백억 정도가 더 들어가게 된다.
<laughs> 아, 그렇죠. 는 게 서울시 측의 추산이죠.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결국 이 천팔백억은 누구의 돈이냐?
서울시민의 세금이죠.
예. 그러니까 사측이 뭐 경영을 효율한다거나 다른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득을 늘려갖고 이 천팔백억 원을 지급해 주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구조가 아니라 그냥 여기 둘이서 십 점 삼이든 삼 퍼센트 올리든 어쨌든 올라가면은 이제 돈을 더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 그만큼 돈을 월급을 많이 받아야 되는 돈은 우리 세금으로 주는 거다.
음.
요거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판단하는 것은 사측의 입장, 노조의 입장이 어느 것이 지금 옳다의 의미는 아니에요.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희 이제 더 이상은 저도. 예.
상임금이 통상임금이 어떻게 포함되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도 되게 이거는 그 디테일한,
예. 뭐 법적으로 가면 뭐 판례가 어떻게 나와 있고 뭐 노조법상에 뭐가 있고 뭐 이럴 수 있는데 그걸 그, 아, 근로기준법상에 뭐가 있고 뭐 이럴 텐데 그거를 우리가 보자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정말 이게 준공영제 이게 이를 들어봐야 될 때가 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그 구멍 뚫린 독에 지금 물 붓고 있자 그 말인 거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것을 지금 완벽하게 어떻게 할 수 있는 제도가 있냐라고 했을 때는 크게 답은 없을 수 있어요.
아, 당장 뭐 어떻게 답이 나오겠어요.
음, 버스 공영제를 하자고 주장을 한다 하더라도 버스 공영제로 들어가는 규모의 어, 재정 부담이 더 높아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적용한다 하더라도 좀 점진적인 이제 그 고민을 할 필요가 있겠죠.
네. 그쵸. 그건 아무도 모르죠. 네. 그렇죠.
그렇지만 이 지금 이천사 년부터인가 시작된 걸로 알고 있어요. 버스 준공영제가.
맞아요. 그, 이, 누굽니까?
이명박.
이명박 전 서울시장 당시에 했죠.
근데 버스 준공영제도 좋은 점이 있긴 있어요.
처음엔 되게 좋아했었어. 되게 좋다 그랬어.
음, 노선이 중복돼서 경쟁하는 것을 조정도 하면서 당연히 아니 보존해 줄게 그렇게 하니까 이제 조정이 되죠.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그냥 회사가 그냥 개인 사업자, 사업자라면 노선에 수익이 안 나면 에이씨 안 할래요라고 했는데 아니야, 흑 적자 우리가 보존해 줄 테니까는 사람들 다니잖아, 타고 다녀 이렇게 해, 그럼 우리가 적자를 보존해 줄게라고 하는 그런 느낌, 그런 내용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처음에는 괜찮은 제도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 악화가 양화를 구축하죠. <laughs> 갑자기 나쁜 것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모펀드 업체들이 버스 회사를 이제 인수해가지고 뭐 배당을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어, 그리고 그렇게 운영된 버스가 소위 말해 점검도 좀 부족하다, 부실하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민 안전까지 위협받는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분들도 있죠.
네. 그렇죠.
물론 서울시는 지금까지 그렇게 돼서 사고가 줄어들었다라고 주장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게 계속 적자분을 보존해주는 방식으로는 이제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기본인 거고,
맞나? 이게 웃긴 거잖아요, 이 상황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회사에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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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가지고 십 점 삼, 뭐 노조에서 뭐, 뭐 해서 삼. 이게 회사에서 나는 게 아니라 서울 시민들의 세금이 나가는 건데 자기들이 결정을 하고 있어. 물론 이제 서울시가 마지막에 결정을 하겠습니다만 이게 지금 상황이 되게 웃긴 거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모펀드가 이 업계에 뛰어들 수 있다고 하는 거는 그렇죠.
돈이 된다는 얘기죠. 예, 돈이 엄청 된다는 얘기죠, 그게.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우리가 감안했을 때 지금 준공영제의 폐해는 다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공영제를 위한 지금 이제 정책으로 나아가야 될 때가 아닌가.
그쵸. 왜 지금 하필은 이 얘기를 하냐? 올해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올해 서울시장 선거가 있고, 서울시장이 이거를 누군가가 정말 공약으로 내, 낼 걸 준비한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 버스 지금 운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소위 말해서 이제 공영제가 되면은 일종의 이제 공공기관에서 근무하시게 되는 구조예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이제 직업 안정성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그쵸.
다만 그랬을 때는 임금은 조금 줄어들 수 있다는 전망은 있더라고요.
그쵸.
음, 그렇지만 이제 직업 안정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 좀 근로시간 같은 경우도 여기서 말하는 노동시간도 좀 이제 어, 안 피곤해야지 이제 안전운전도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런 측면에서 이제 고용에 대한 안정뿐만 아니라 고용 일자리가 조금 더 늘어날 수 있는 구조도 될 수는 있겠죠.
아, 그리고 뭐 이거 뭐, 하, 뭐 공영제나 이런 걸, 그러니까 공영제만 답인 것처럼 말씀드리고 있긴 합니다만은, 뭐 저는 공영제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아니 뭐 다른 방법도 있겠죠. 근데 약간 저는 공영제가 만약에 답이라고 생각할 때도 이게 무슨 혁명적으로 확 다 공영제 이거는 불가능하고 그렇게 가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제 나이 먹으니까 아 그렇게 하면 못 받, 내가 못 받아들이겠다고 그 속도는. 그러니까 약간 차근차근 어떻게 공영제를 한번 해보면서 비교하면서 어떤 게 더 좋은 제도인지를 어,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그 뭐를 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논의 자체가 아예 안 되고 있고 그냥 파업만 되면 그냥 벌벌벌벌 떨고 뭐 그냥 이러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심지어 이제 왜 이 파업이 준공영제 때문에 생기는 파업은 아닐까? 약간 이런 고민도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준공영제가 이 파업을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생성하는 건 아닌가. 이런 거에 대한 고민도 조금 필요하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거기까지 안 가고 있어서 되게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노조든 사측이든 서울시든 어, 언제까지 지금 이런 거 갖고 공회전을 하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조금 이제 모여가지고 근본적인 대책에 대해서 음. 논의를 하고 어느 정도 방향성이 정해지면 그 방향을 이제 장기적으로 집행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이번 파업을 그냥 마무리하는 것보다 뭐라도 그렇게 좀 사회적인 의미를 남기는 걸로 마무리되면 도, 좋지 않겠는가.
그래서 선거가 이제 오 개월도 안 남았기 때문에 음. 제가 볼 때는 서울시장에 나오시는 분들이든 아니면 서울시 의원으로 나오시는 분들이든, 왜냐면 어쨌든 서울시장의 counterpart니까 서울시 의원으로 나오시는 분들도 어, 버스 준공영제와 관련해서는 어떤 입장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참 좋겠다. 그리고 그런 정책들이 좀 나와야 지금 이 일 년에 <laughs> 육천억, 칠천팔백억 말이 그거지, 그거를 지금 고스란히 다 때려놓고 있는 건데 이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서울시 전체 예산의 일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지금 이게 적자 메꿔주는 예산이 이게 지금 아, 적자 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만 이게 지금 되게 맥락 없이 메꿔준다라는 느낌이 이제 좀 생기고, 없, 생기고 있는 중이라서 그 부분 좀 어떻게 할 건가 조금 고민이 필요한 데가 아닌가.
어쨌든 오늘 느낀 것도 또 하나가 이제 버스가 운행을 안 하니까 결국은 다 차들이 다 쏟아지고 있죠.
네. 그쵸. 그쵸. 자가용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더 교통이 불편해지고,
이렇게 추우면 당연히 뭐 자가용인 거지 뭐.
어, 택시는 또 안 잡히고, 이게 이제 악순환인 거죠.
그치. 그러니까요.
차라리 대중교통을 더 확충하고 더 강화했을 때 집에 있는 차들이 안 나오고, 뭐 그러면 차량도 덜 사겠지만, 그랬을 때 운행이 원래 우리가 대중교통으로 삼십 분이다 그러면은 이십 분으로 줄여줄 수도 있는 거고, 이 효과대로 우리는 이제 누려야죠.
그쵸. 그쵸. 어떻게 보면 점점 이제 대중교통을 어떻게 더 늘릴 것인가가 소위 말하는 환경의 문제랄지 등등 할 때 그럼 그게 뭐 답인 거죠. 전기자동차보다는 오히려 대중교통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아직까지는. 전기자동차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제 대중교통이 더 늘어나는 거가 오히려 환경에는 좋은 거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포함해서 부디, 예, 그냥 단순히 그냥 내, 내 목요일 정도에서 뭐 타결되고 끝 이게 아니라 좀 이걸 기회로 해서 이제는 좀 선거도 있으니까 정말 조금 준공영제를 어떻게 우리가 조금 개선해 볼 건가 선거 기간에 조금 얘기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전 드네요. 음. 네. 또 하실 얘기 있으시면.
어, 어쨌든 오늘의 이야기는 주민들의 편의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노동을 이제 중심으로 얘기했을 때는 어, 그런 관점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너 별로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아, 그거 얘기는 <laughs> 나중에 또 하지 않고 이러거든요.
음. 네네네. 아니, 어떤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죠. 어, 셔틀버스 운행을 하는 게 맞아?
어, 그러니까.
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있는데, 뭐 그것도 저는 뭐 고민해봐야 될 지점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예. 파업 대체 하는 게 맞냐.
네. 음. 그러니까 마-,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주민 편의를 놓고 기본적인 이제 입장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다라고 하는 것을 혹시 보는 분들은 뭐 그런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걸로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 예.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노조 뭐에서 파업을 하는 거와 관련해가지고 단순히 뭐, 뭐, 그, 그, 그거 또 진보적으로 고민할 수 있는 뭐 이런 것 등등등은 충분히 어, 고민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만, 다만 이 원인이라는 거가 약간 버스 준공영제라는 측면에서 나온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사실은 이게 약간 노조다 사측이다 노측이다 약간 이런 입장들은 다 일단 지워버리고 논의를 했다.
음.
요거까지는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이번 선거철에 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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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공영제와 관련된 논의는 꼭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